아가씨. 네. 여기 물은 따뜻한가요? Yeah. 아가씨. 네. Come to me. 그만둬. 쓰레기 man. 오씨도 쓰레기 쓰레기. 돈이 한 푼도 없어서 뭘 못 사죠?
혹시 필요한 게 있으면 눌러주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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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 필요하다고 해서 Did you like it? 쓰레기 쓰레기 man. 안녕하세요.
내가 가게를 지었으니 자네가 잡은 거. 네, 빡게.
Come to me. Yo, yeah, man, check it out. 쓰레기. 아니, 님 힙합 듣고 있었어요?
내 생선 냄새가 나면 돈 냄새가 나는 거지.
네. 돈이 한 푼도 없어서
돈 냄새가 나는 거지.
나 돈이 한 푼도 없어서 쓰레기.
가끔.